나 디모르포돈. 난 사실 떡볶이 아저씨가 아니다. 내 진짜 모습은 안녕 친구들, 히히튜브! 오늘은 우리 타이니소 중에 디모르포돈이 쥬라기월드 장난감이 있어서 한번 보여줄게요. 쥬라기월드 디모르포돈 연구실. 여기에 액체 괴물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뭘 하는지 보여줄게요. 디모르포돈. 일단 여기 보면은 카드가 한 장 있어요. 우와, 황금 카드다. 음, 여기 보면은 아까 말했듯이 여기에 액체가 들어있거든요. 음, 여기에 넣어서 이렇게? 오, 빨리 해볼게요. 일단 디모르포돈 장난감 피규어를 보면은 오, 이렇게 날개 움직이고 입이 아, 타이니소랑 비교해보면은 비슷해요. 오, 오, 나왔다. 어, 공룡을 연구하는 화석 연구실 같아요. 이게 초록색 신기한 액체를 한번 넣어볼게요. 후. 이렇게 넣고 요 뚜껑을 닫게 되면은 완성! 이제 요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오, 오, 뭐야? 오, 오. 지금 공룡 연구실이 망가졌어요. 누구야? 누가 부셨어? 오, 와, 상황극 하기 좋겠다. 이렇게 되면은 나라 초록색 콧물. 응. 엄마, 감기약 주세요. 언제까지 나와? 지야, 지야, 뭐야 이 콧물이야. 누가 이 누가 얘들 코 풀었어? 응. 와, 신기하다. 오늘은 어, 쥬라기월드 디모르포돈 장난감 살펴봤는데요. 내일은 어, 공룡 맥캐드 황당 배틀 영상 상황극 올릴게요. 그럼 친구들 안녕. 미안해, 나 지금 학원 가야 돼. 늦었어. 빨리 가야 돼. 지야, 지야, 히티브 무슨 학원 간대? 뭐라 뭐라, 장난감 만드는 학원. 우와, 좋겠다. 나도. 공룡 장난감 좋아하는 친구들은 구독 꾹꾹. 다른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히튜브 친구들 안녕.